지휘자가 아니라 바이올리니스트로 무대 위에 오를 차세음 씨를 한정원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못합니다.
차마에가 저한테 직접 부탁도 했어요. 꼭 좀 모셔오라고.
안 들려?
예방도 치료법도 없어.
귀머거리가 무슨 음악을 해? 네가 네 입으로 말했잖아. 안 들린다고.
난 내 음악이 완벽하지 못한 게 더 싫다고! 내가 사람을 잘못 봤네. 실망인데. 실력 보여주던 그 모습. 내가 바란 건 그건데.
서서히 모든 감각이 무뎌지고 감각과 함께 신경도.
타고난 걸 한순간에 다 빼앗기게 되는군요.
일단 기본부터 열심히 해. 지휘는 그 나중 문제야. 입이 붙었어? 고맙다는 말 한마디 정도는 해도 되는데.